사모님 허리가 딱 섰어요, 지금. 네. 허리가 딱 섰다니까. 허리가 지금 딱 섰어요. 완전히 섰어요, 허리가.
자, 잘 걸어가신다. 옳지.
아유, 너무 좋아.
옳지.
아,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잘 걸어가신다. 옳지. 옳지.
아,
옳지.
100점.
100점?
100점.
100점 맞기 쉽네.
100점. 100점. 완전 100점. 100점.
팔도 안 떨리잖아.
아,
응, 이제 안 떨려요.
옳지.
저거 내 생각에 일주일만 하면 확 좋아질 것 같은데.
예. 파킨슨이 어디 있어? 그지?
일주일만 하면 확 좋아질 것 같아.
옳지. 파킨슨이 어디 있어?
일주일만 하면 딱 좋아져.
옳지.
힘이 붙어가지고.
아직 일주일 남았지?
응?
아, 8, 8일 남았어.
8일 남았어.
우리가 약속한 날은 이틀 지나갔어, 이제.
옳지.
열흘 지나.
파킨슨아 나가라, 파킨슨아 나가라. 그러니까 너무 못 자신 것이 오래돼 가지고 그것이 몸이 굳었어.
야, 다 무릎도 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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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렇게 힘있게 탁.
이제 걸어 다니는 게 아주 정상인에 가까워.
아유, 이렇게
그래요?
예.
이렇게 해서 탁, 탁. 무릎도 좀 이렇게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아주,
한번 다리를.
예.
다리를 이렇게 앞으로.
아주 정상인에 가까워요.
다리를 앞으로 좀 뻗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발을, 무릎을, 발을 보폭을 좀 넓게 해보세요.
아주 좋아요.
조금만. 보폭을 더 크게. 보폭을 조금만 더 크게. 보폭을 넓게.
옳지.
그렇죠. 보폭을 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그렇게.
어제 잘한다.
네. 종종종 하지 말고 좀 발, 보폭을 크게. 네. 발 앞으로 더 크게. 넓게. 그렇죠.
아이고, 잘한다.
그렇게.
옳지.
야.
왼팔을 조금씩 올려요. 좀 팔을. 옳지.
오른팔이, 오른쪽 어깨가 처졌어요.
옳지. 왼팔을 좀 올려.
오른쪽 어깨가 처졌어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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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팔을 올려요.
보폭을 자연스럽게. 종종종 하지 말고.
왼팔을 좀 올려요. 옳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옳지. 왼팔을 올려요. 옳지.
왼팔 더 조금만 더.
팔에 힘이 좀 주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응?
팔에 힘이 좀 주어져요?
네.
팔에 힘 좀 주어주면 돼. 옳지. 팔에 힘이 좀 주어주면 돼. 옳지. 잘한다.
제대로 되네 운동.
잘한다.
79세나 되노니까 몸이 많이 굳어서 그래. 그걸 굳은 걸 1년을 빼야 되지 않겠어? 예. 1년만 입원하면 돼.
이제 좀 쉴까요?
쉬어도 돼요.
아이고.
아유, 잘하신다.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고맙습니다.
사모님 진짜 잘했어요.
예.
두 분 다 고마워요.
진짜 잘했어요.
예?
진짜 잘했어요.
예, 합동작전으로 두 분이요.
어.
진짜 잘했어요.
1년 동안을 몸을 자꾸 몸 피는 운동을 해야 돼. 이게
이거 하면 되겠어, 이거.
79년 동안 몸이 굳어버린 거야. 몸이 굳어버렸으니 이게 억지로 하면은 탈이 생겨. 그게 자연적으로 이게 이제 1리터짜리 물병이거든. 이걸 이제 계속 운동하시면 이거 팔이 손, 에?
아령 가져오면 돼, 아령. 작은 아령 가지고.
그것도 해도 괜찮아.
응, 작은 아령 손에 딱 들어오는 거.
예.
있어요, 우리 집에.
작은 아령 두 개 들고 이렇게 하면 돼.
예, 있어.
아니, 지금 이거 하니까 팔에 힘이 생기니까 안 떨리잖아. 그죠? 팔에 힘을 만들어야 돼. 알았어. 이제 점차 점차 이 운동을 만들어서 하여튼 파킨슨이 어디 갔느냐, 그걸 이제 잡을 수 있도록. 예. 팔에 힘이 생기면 돼. 지금 사모님은 팔에 힘이 너무 없어서 그래. 너무나 힘이 없어서 그래. 밥을 조금 적게 드셔가지고 힘을 주어지게 만들면 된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요, 이 아구 힘이 없어지면 죽는다 그랬어. 이걸 자꾸 운동을 해야 돼. 예. 잼잼.
아령 딱 들고.
예. 잼잼 이거 운동도요, 엄청나게 운동도 이거 막 100분, 200분 해보세요. 얼마나 운동 잘 되는가. 예.
아령 우리 내 체력이 막는 거 두 개 있거든요.
네, 그거 들고 가시면 돼.
예.
그거 들고 가시면 돼.
자고, 아웃. 예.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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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그러니까 강에 가서 요렇게 걷는 것보다 집에서 이거 들고 힘차게 걷는 게 훨씬 효과죠.
예. 예.
네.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화장실 안 가잖아. 그죠?
낮에는 잘 그렇게 안 가지.
아니야. 한 시간도 안 걸려, 화장실 가는 게.
저녁에 잠잘 때, 저녁에 잠 안 올 때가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
예. 그러니까 물병만 들고 돌아다니시면은 이 힘이 자꾸 좋아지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 예. 이제 좀 누워있다가 나오실래?
뭐 이따가 몇 시에 예배 드려요?
11시.
그럼 조금만.
예. 조금만 누워 계세요.
얼굴 안 나오게 찍었지요, 지금?
예, 밑에만 나와요, 밑에만.
응.